안녕하세요. 떠먹는 이슈입니다. 오늘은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콘서트 티켓 암표 거래 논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0월 27일부터 11월 5일까지 진행되는 임영웅의 아임 히어로 콘서트는 S석 12만 1,000원, VIP석 16만 5천원으로 판매되었으나 60만원부터 많게는 100만원이 넘는 금액으로 암표 거래, 일명 되팔기가 극성입니다. 오프라인 암표 거래는 경범죄 처벌법으로 처벌이 가능하지만 온라인 매매의 경우 처벌 조항이 없습니다. 따라서 암표 제재는 온라인 플랫폼에서 자율적으로 담당하는 상황입니다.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암표상들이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공연 문화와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며 불법 거래로 간주되는 예매건에 대해 사전 안내 없이 바로 취소시키며 강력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인터파크 티켓은 부정 예매 및 불법 거래가 의심되는 16개의 계정을 대상으로 강제 취소 및 소명 요청 SMS를 발송했습니다. 판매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중고거래 사이트에는 티켓의 양도를 원한다는 요청글도 판매글 못지않게 쇄도하고 있습니다. 웃돈을 얹어서라도 공연을 보러 가겠다는 팬들의 욕심 또한 암표 거래를 증가시키는 원인 중 하나라고 누리꾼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임영웅 암표 거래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떠먹는 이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떠먹는 이슈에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